서울의 전세금이 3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어. 급등한 전세금을 감당하기 어려운 3040 세대들이 서울 밖으로 밀려나고 있어. 50초 안에 설명해줄게. 마포구 상암동에 거주하는 30대 직장인 박모 씨 부부는 최근 2억 이상 뛴 전세 보증금을 감당하기 어려워 경기도의 전셋집을 찾고 있어. 서울 전세금이 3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거든. 중2 전세 가격이 5억 7,333만 원으로 한 달 만에 2,666만 원이 올랐어. 전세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전세금이 수억씩 오르고 있는 거야. 서울의 전세 수급 지수는 157.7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수치가 100을 넘으면 공급이 부족하다는 뜻인데 지금 157이니 사실상 매물이 없는 수준이란 거야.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전세 품귀 현상이 빚어졌고 3040들만 서울 밖으로 쫓겨나고 있는 거야. 서울에서 밀려난 수요가 수도권으로 넘어가며 경기 전세금도 연속 상승 중이야. 안양, 일산, 수원에서도 전세 매물이 20% 이상 사라졌거든. 경기도 전세값은 14주 연속으로 오르고 있어. 앞으로 문제가 더 커. 서울 입주 예정 물량은 내년에 올해 대비 64% 급감하고 27년엔 만 가구도 안 돼. 전세는 더 부족해지겠지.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